55년 2월 17일이니까 이제 뭐 70 좀 넘었다고 보겠죠. 그리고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면 어려서부터 이렇게 한문을 굉장히 좋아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집안 어른들께 사랑도 받고 그랬는데, 그때에 그 우리 바로 저기 위에 집에 집안 어른들이 그 당신 손자를 사랑마루에서 이렇게 한자를 가르칠 때가 있었는데, 그때 천자문인 것 같아요. 그때 아마 6살, 7살 그 무렵일 거예요. 그때에 가가지고 그 손자 익히는 대로 글자를 어깨 너머로 익히고 와가지고 그걸 와서 마당에 와서 쓰고 마당에 와서 쓰고, 그 전에 시골에 마당을 길을 들인다고 그래요. 추수를 하기 전에 늦 여름이면 진흙을 파다가 마당에 이겨가지고 깨끗하게 발라서 돌 그런 거 없게 하고 깨끗하게 이 마당 길을 들인다고 그러거든요. 그렇게 해놓으면 그냥 그때 아직 글쓰기 쓰기가 이렇게 좋았어요. 그래서 마당에다 이렇게 파놓고 이렇게 글을 쓰고 글을 쓰고 이제 그거를 그랬는데, 어느 날 그 글을 가르치시던 분이 우리 마당절을 하루 이렇게 지나가시다가 어디 갔다 오시다가 돌아오시면서 안개야 하고 부르시더라고요. 그래서 혼자서 이렇게 껄껄대고 웃으시면서 기가 막힌 거예요. 그러니까 맨날 그 진도 나갈 때면 어깨 너머라서 보고 내려가고 보고 내려가고 그러더니 그 손자가 하루에 8자씩 진도가 나갔었는 것 같은데, 그때 그거를 잠깐 8자를 보고 와가지고 그 와서 8자를 써내려가는 게 가만 지금 혼자 생각해봐도 좀, 아, 약간 그래도 좋아하는 면이 어려서부터 있었나 보다라는 걸 생각이 돼요. 그러니까 금방 소문이 나서 그 어른이, 아, 이거는 한자는 잘못되고 이건 어디가 잘못되고 그런 걸 갖다가 저기 지나가시다가 그것을 다 불러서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고 그러는 것을 일이 있었거든요. 그때서부터 이게 집안 어른들이 이제 글 공부하신 분들이 한 대여섯 분 계셨었는데, 그분들 사이에서 이렇게 저기 사랑을 많이 받고 그 저기 전해 내려오는 거, 문중 거 그런 것들을 갖다가 이렇게 공부를 하게 됐죠. 그래서 정확한 연도보다는 한 88년도 정도 됐을까? 85, 6년도는 넘었을 거예요. 그때 당시에 집안 어른이 포천면 지회장을 하시고 그때 총무를 좀 봐달라고 그러셔가지고 그때서부터 이렇게 나이 40 전에 그냥 저기 유림 활동을 하면서 포천면 총무를 했었죠. 예, 그때에서 유림 활동을 하기 시작을 했고, 우리 유림 이 회관이 옛날에 교육청 그 옛날 자리, 그때서부터 거기 이제 출입을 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. 한문과 서예를 이제 함께 공부하면서 전통 문화를 갖다 이렇게 공부하고 또 지역에 또 이렇게 보급을 할 때에 특히 전통혼례 부분에 있어서는 포천에서 저희가 제일 먼저 그걸 시작을 해서 활발하게 보급을 했는데, 특히 전통혼례의 그 홀기 창홀 부분에서는 상당히 호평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. 힘들다고 하는 것은 지금이 가장 힘듭니다. 한자 한문이 외면당한 시절이 지금 이래서, 왜냐하면 초등학교 학생들이 어려서부터 이렇게 한자를 배우게 돼야 우리 유교, 우리 유림과 좀 가까이 할 수가 있는데, 우리 유림은 어차피 옛 전통을 공부하고 이렇게 저기 지켜나가는 단체이기 때문에 한자를 불가불의 관계가 있는데 한자를 외면하는 시절이 돼버려서 어떤 세월의 흐름이 있지만 이 흐름 중에서 가장 지금이 힘든 세월이 되겠다고 보겠습니다. 앞으로 꿈이 있다면 어찌 보면은 어려서부터 이게 한문을 대하고 서예를 대하고 우리 것에 대해서 몸에 배 있다라는 게 봐도 되겠는데요. 그동안 익히고 배운 바를 갖다가 이제 더 늙어서 건강 잃기 전에 모든 정성 다 바쳐서 쏟아부을 대상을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다 이겁니다. 그나마도 이렇게 다 전해주고 갈 수 있을 기회가 됐으면 좋겠다. 좀 이게 소박한 꿈이라면 예, 그것이 되겠습니다. 기억에 남고 감사한 분은 포천 나와서는 우리 뭐 지역에서 유명하신 우리 가음 최종기 선생님 그분 뵀던 것이 어떻게 보면 인생의 어떤 행운이었고, 그리고 가장 인간적인 면을 배울 수 있었다는 것은 우리 이석구 선생님 같은 경우 남들이 말하는 휴머니스트라고 그러는데 인간주의자, 인간애를 배울 수 있었고, 우리의 사람의 삶의 목표가 인간다움인데 그분들에게서 그러한 것을 많이 받을 수 있어서, 그런데 이제는 뵐 수가 없는 분이 됐기 때문에 좀 약간은 좀 이렇게 너무 지금의 이런 나의 그 자리에서 이런 모든 것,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하고 주고받을 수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그런 아쉬움 같은 것들이 많이 있고 그럽니다. 분은 어렸을 때에 문중에 세 분 어른들이 계셨는데요. 그 세 분 어른들께는 유형자산, 무형자산을 많이 받았어요. 책도 많이 받은 게 많고, 그 가르침 지식도 받은 게 많고, 이제 다 세 분들 다 돌아갔거든요. 문중에서 다 돌아가셨고, 그런 분들께 사랑도 많이 받았고, 예, 가르침도 많이 받아서 그 세 분들께 우선 감사드리고, 그냥 어렸을 때에서부터 꼭 종사에 이렇게 일이 있으면 꼭 데리고 다니시고 이제 그랬었어요. 예. 지금도 만약에 어린 아이들이 옛 것을 이렇게 좋아하고, 그래서 그때 당시에 집안에서 아이들을 가르치시려고 한 11명 와서 이렇게 그 몇 어른들이 이렇게 하시다 보면은 나중에 보면 한 사람 한 사람 살살 빠져나가고 저 혼자 남고 저 혼자 남고 막 그런 적이 있었거든요.
네.
그리는 데다가 또 글씨를 또 이렇게 같이 쓰게 되니까 한자만 배우는 게 아니라 또 서예를 또 하게 돼서 하고 그거 하니까 그냥 더 좋아하시고 그랬죠. 그러니까 저는 집안에서 막내 쪽에서 이렇게 저기 제가 이게 장손이긴 하지만 이제 막내집이 장손이 되고 또 그분들은 장손 쪽에 또 이렇게 어른들이 되셔서 한 분은 33년, 한 분은 <laughs> 한 50년 그렇게 차이가 나시는 분들. 이름자는 이제 돌아가셨지만 병덕 씨, 예, 그 다음에 제일 가장 영향을 많이 주신 분이 병춘 씨, 예, 우선 그 두 분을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. 지금도 이렇게 그분들에게 받은 책 같은 것도 지금 이렇게 가지고 있는 것이 귀한 책을 가지고 있는 것이 있는데, 그 책은 옛날에 문중에서 이렇게 고종임금 무렵에 병조 형조를 겸하신 어른이 있었는데, 그분이 집안 사람들에게 영남 가명에서 발간한 책이 있는데, 그때마다 그 책들을 구입을 해서 집안 문중들 가르쳐라 그래가지고 보내준 책이 있어요. 그래서 책이 귀하기도 하고 그래서 지금도 가끔 가다가 저도 이제 가지고 있으면서 펼쳐보기도 하고 그럽니다. 이따가 저가면 사진으로 한번 찍을 수 있게 한번 제가 꺼내드릴게요.
네. 예, 예, 예.
예. 어렸을 때서부터 이 집안에서는 이 가학이라고 그래가지고 관혼상제의 그런 것들을 집안에 내려오는 풍습을 가리키느라고 몇 사람들을 갖다 그랬거든요.
그쵸.
그래서 저는 나이 20 전에 하다못해 염습하는 것까지도 가리킨다고 그래가지고 집안 어른 장사가 있으면은 몇 사람 불러들여 가지고 그런 것도 다 시키고 가리키게 이렇게 하고 그랬었거든요.
아,
그래서 나이 20살 무렵에도 주머니에다가 초정 때 쓰는 축문 서식 같은 거를 갖다 넣어서 가지고 다니고 외우다시피 했는데, 그렇게 해서 익힌 것이 지금은 상조회라는 것이 생겨서 쓸 일이 없어요.
음, 음,
집안에 어떤 일이 생겨도 상조회에서 다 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가풍이 저기 전해지기가 몇 번을 상조회 사람들이 혼난 적이 있거든요.
음, 맞아요. 맞아요. 그러니까요.
지금 어떤 데 보면 이 상조 잔을 자손이 올리는 게 아니라 상조의 일꾼들이 이렇게 올리는 이것이 돼버려서 그 모양새가 이제 아주 눈에 보기에 거슬리고 그럽니다. 영영 중간이라고 하는 것이 이 경상감영에서 저기 발간된 책의 증거예요. 중용의 중용.